디즈니+ 드라마 카지노 등장인물 실제 나이 총정리입니다. 차무식 역의 최민식은 1962년 5월 30일생으로 만 60세. 차무식 청년 시절 역의 이규형은 1983년 11월 29일생으로 만 39세. 차무식 어린 시절 역의 성민재는 2012년 4월 14일생으로 만 10세. 오승훈 역의 손석구는 1983년 2월 7일생으로 만 39세. 양정팔 역의 이동휘는 1985년 7월 22일생으로 만 37세. 서태석 역의 허성태는 1977년 10월 20일생으로 만 45세. 이중구 역의 오달수는 1968년 6월 15일생으로 만 54세. 고영희 역의 이혜영은 1962년 11월 25일생으로 만 60세. 민석준 역의 김홍파는 1962년 2월 9일생으로 만 60세. 진영이 역의 김주령은 1976년 7월 15일생으로 만 46세. 강민정 역의 류현경은 1983년 3월 10일생으로 만 39세. 이상구 역의 홍기준은 1978년 4월 13일생으로 만 44세. 김소정 역의 손은서는 1985년 6월 26일생으로 만 37세. 조윤기 역의 임영준은 1974년 5월 10일생으로 만 48세. 우사장 역의 김준배는 1969년 7월 16일생으로 만 53세. 최칠구 역의 송영규는 1970년 4월 18일생으로 만 52세. 신계장 역의 민성욱은 1979년 9월 22일생으로 만 43세. 차경덕 역의 김래아는 1965년 11월 15일생으로 만 57세. 이숙자 역의 배에서는 1974년 5월 8일생으로 만 48세. 소진석 역의 진성규는 1977년 9월 13일생으로 만 45세. 한성일 청년 시절 역의 박야성은 1988년 11월 15일생으로 만 34세. 안치영 역의 김민재는 1979년 3월 20일생으로 만 43세. 이상철 역의 허동원은 1980년 6월 9일생으로 만 42세. 박종현 역의 이문식은 1966년 11월 13일생으로 만 56세. 박종현 청년 시절 역의 연재욱은 1987년 7월 1일생으로 만 35세. 박종현 어린 시절 역의 서윤혁은 2011년 1월 10일생으로 만 11세. 윤동억 역의 이종윤은 1973년 10월 25일생으로 만 49세. 윤동억 청년 시절 역의 권혁범은 1985년 9월 24일생으로 만 37세. 최일호 역의 고윤은 1988년 9월 12일생으로 만 34세. 정서구 역의 최홍일은 1963년 1월 23일생으로 만 59세. 동학사 할머니 역의 김영옥은 1937년 12월 5일생으로 만 85세. 전대협 의장 역의 태인호는 1980년 5월 2일생으로 만 42세. 김계장 역의 조한철은 1973년 6월 13일생으로 만 49세. 국회의원 역의 박성근은 1971년 5월 2일생으로 만 51세. 미자 역의 정윤아는 1986년 3월 4일생으로 만 36세. 필립 역의 이혜우는 1987년 7월 9일생으로 만 35세. 박원용 역의 금강산은 1976년 5월 14일생으로 만 46세.